안녕하세요. 인간극장 같은 친근한 동네 미용실 손미숙입니다. 오늘은 동네 여기에 있는 감나무를 보고 너무 풍요로운 마음에 사진을 찍어봤어요. 그 사진 속에 미래모델링 책 속에 우화 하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친근한 동네 미용실에서 유익한 시간 되세요. 어느 햇살 좋은 날 잘생긴 젊은이가 도시 한가운데 광장에 서 있었다. 그는 자랑스럽게 그 근처에서 가장 아름다운 심장을 뽐냈다. 그는 그의 완벽한 심장을 진심으로 찬미하는 군중에 둘러싸여 있었다. 그의 심장은 긁힌 자국 하나 없고 쭈그러지지도 않았다. 모든 사람이 지금까지 본 적 없는 가장 아름다운 심장이라는 데 동의했다. 그 젊은이는 아주 자랑스러워하며 행복감으로 빛났다. 갑자기 한 늙은이가 군중 속에서 나타나 젊은이에게 말했다. 내 심장이 자네 것보다 훨씬 더 아름답다네. 군중은 그 늙은이의 심장을 바라보았다. 그것은 온통 흉터투성이에 피멍이 들어 있었다. 어떤 부분은 떨어져 나간 다른 이의 심장으로 대체돼 있었고 완벽하게 맞지도 않았다. 가장자리 어떤 부분은 찢겨 있었다. 몇몇 부분은 아예 조각이 떨어져 나간 것이 분명해 보였다. 군중은 그 늙은이를 응시하면서 도대체 왜 자신의 심장이 더 아름답다고 말했는지를 궁금해했다. 젊은이는 늙은이의 심장을 바라보며 크게 웃었다. 노인장, 아마 농담이시겠죠? 당신의 심장을 내 것과 비교하시다니. 내 것은 완벽해요. 하지만 당신의 것은 상처와 눈물로 범벅돼 있군요. 늙은이가 대답했다. 그래, 자네의 심장은 완벽해 보이는군. 하지만 나는 심장을 서로 바꾸자면 절대 사양하겠네. 보게나, 내 심장에 있는 상처들은 내가 사랑했던 한 사람 한 사람의 흔적이라네. 나는 내 심장을 한 조각씩 꺼내어 그들에게 주었지. 때로는 그들이 내게 사랑을 되돌려줄 때도 있었다네. 그들 심장의 한 조각으로 내 심장의 빈자리를 채우도록 말일세. 한데 서로 다른 심장의 조각들이라 완벽히 들어맞진 않아. 지금 내 심장은 가장자리가 약간 찢겨 있지.
그래도 우리가 나눴던 사랑을 기억하게 해주니 나는 더없이 좋다네. 물론 내 심장 조각만 받고 자기 것은 내주지 않는 사람들도 있었어. 그래서 내 심장에 빈 구멍들이 보이는 거라네. 사랑을 나누어 줄 때 반드시 그것을 되돌려 받으리라는 법은 없어. 이 구멍들은 나에게 아픔을 주지만 그들의 사랑을 생생히 기억나게 해준다네. 나는 언젠가는 그 심장 조각들이 내게 돌아오리라는 희망을 품고 있지. 내가 왜 내 심장이 더 아름답다고 했는지 이제 알겠는가? 군중은 꼼짝 않고 서 있었다. 젊은이는 흠칫 뒤로 물러섰다. 젊은이의 눈에서는 눈물이 떨어졌다. 젊은이는 늙은이에게 다가갔다. 그리고 자신의 심장에서 한 조각을 떼어내 떨리는 손으로 늙은이에게 건넸다. 늙은이는 그 선물을 받고 자신의 심장에 붙였다. 늙은이도 자신의 누더기 같은 심장의 한 부분을 떼어내 젊은이의 심장에 생긴 구멍을 메웠다. 그 조각들은 서로 완벽하게 맞지는 않았다. 가장자리의 어떤 부분은 튀어나왔고 어떤 부분은 찢겨 있었다. 젊은이는 자신의 심장을 바라보았다. 이미 불완전해졌지만 이전보다 더욱 아름다워 보였다. 늙은이의 사랑이 그를 감동시켰다. 그들은 서로 껴안고 나서 함께 길을 떠났다. 여러분이 만일 자신의 길을 찾고 있다면 어디에서 공부하고 어디에서 일할 것인지 가슴을 따라 선택하세요. 머리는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어린 시절에는 머리를 따르라고 주입받았지만 머리가 아닌 오직 가슴만이 우리에게 옳은 신호를 줄 것입니다. 가슴을 신뢰하고 용감하게 그 길을 따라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처음에는 쉽지 않겠지만 오직 용기와 사랑만이 처음에 나타날 수 있는 모든 어려움을 극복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당신이 뭔가를 할 때 그것이 성공하리라는 믿음을 주는 것은 바로 사랑입니다.
나는 사람들을 돕기 시작했을 때 그 일이 미치도록 좋았습니다. 돈은 부수적인 효과로 저절로 들어왔습니다. 일을 할 때 돈에 초점을 맞춰서는 안 됩니다. 돈은 그 일에 대한 사랑의 결과로서 부수적으로 찾아오는 것입니다. 아이들을 키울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계획대로 키워지는 게 아니라 사랑의 부수적인 결과로서 아이가 자라나는 것입니다. 적어도 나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미래 모델링의 우화 한 편을 읽으면서 우리 몸에서 기관들 하나하나 소중하지 않은 것이 없지만 그래도 으뜸은 심장일 것이라고 생각하게 되었어요. 이 가을에 마음을 담아서 읽을 수 있는 책 미래 모델링의 우화 한 편을 읽어보았습니다. 오늘도 친근한 동네 미용실에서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덕분입니다.